시멘트, 자갈, 모래, 물의 비율이 있거든요. 그 비율에 의해서 콘크리트의 강도가 결정되고 그걸 착안을 해갖고 찹쌀, 맵쌀, 누룩, 물의 비율을 엑셀에다가 그걸 대입하기 시작했어요.
네네. 네네.
찹쌀 백 퍼센트, 맵쌀 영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우연히 이제 빚는 과정에서 한 서른두 번째 정도 됐을 때 맛있는 맛이 찾아났어요.
음,
비율이 찾아진 거예요. 지금까지 약 한 백삼십 번 정도 술을 빚었는데 양조장 오픈하기 전까지 한 백삼십 번 정도 빚고 오픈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좋은 숙성법을 찾게 된 거예요. 이게 최적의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결론이 뭐냐면 느리게 빚는 거다. 저희 술은 일반 공장에서 빚는 술이 아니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술의 빈티지가 있어요. 아무리 저희가 비슷한 환경을 맞춰놔도 보름날 빚은 술하고 초하룻날 빚는 술이 또 달라요.
주시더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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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제 생각에는 그 달의 힘인 것 같은데 그런 영향을 좀 받습니다.
음, 네.
한 번 술을 빚으면 한 여든 병 정도 나옵니다. 한 달에 많이 빚지 못해요. 왜냐면 이 술 빚는 전 공정을 저 혼자서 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또 컨디션이 좋아야 빚을 수가 있고 그때그때 어떤 환경들이 갖춰져야 술을 빚을 수 있기 때문에 주문이 막 들어온다고 해갖고 한 번에 막 천 병, 이천 병 이렇게 빚어낼 수가 없어요. 소량 생산을 고집하다기보다도 어쩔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술 빚기 일은 전날 밤 여덟 시부터 약 두 시간 동안 이게 백세라고 하는데 백세, 세미를 합니다. 씻는 작업을 해요.
음,
그래서 밤 열 시에 쌀을 불려놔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새벽 다섯 시에 술 빚기가 시작됩니다.
음,
그때 이제 물 빼고 고두밥 찌고 그리고 이제 고두밥을 건조하고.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고두밥을 식힐 때 빠르게 식히는 방법이 있어요. 선풍기 같이 그런 바람을 쐰다든지 아니면 냉장실에 넣는다든지 그렇게 해서 급결로 빨리 식히면 공정이 세이브가 되거든요.
음, 음, 네네. 음, 음, 음,
시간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야속골 자연바람으로 말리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치대고 이제 전체 기구들 소독하고 다시 정리하고 나면 다섯 시 정도 끝납니다.
심지어 와인, 좋은 와인 갖고 오신 분들도 다 뭐 와인잔 달라 뭐 해라 이렇게 다 해놓고 어, 이 집에 막걸리 한번 먼저 먹어볼까 이렇게 시작한 게 자기들 막걸리 다 놔두고 아, 와인 다 놔두고 우리 막걸리만 드시고 와인은 다시 갖고 가는 <laughs> 그런 일들이 좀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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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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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음,
요즘 저희가 와인 딜러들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저희 술이 이제 전통주의 탁주라는 개념보다 내추럴 와인이라는 그런 컨셉을 많이 인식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우리 술을 그 와인처럼 그 가져가시길 원하고 그래서 지금 거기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드셔보신 분들은 다음날 아침에 개운하다는 그런 생각을 느끼시기 때문에 다음에도 또 술 그러면 막걸리 부담 없이 우리 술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제 특히 굴 같은 거 매칭이 잘 되니까 마리화주가 잘 되죠.
음, 음.
오오 이렇게 하면서 이게 얘가 올라오게 해야 되는 거네.
우와. 오.
이게 탄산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향만 먼저 맡았을 때는 약간 일반 시중에 파는 막걸리보다 살짝 상큼한 향? 아, 이게 스파클링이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그냥 막걸리보다 좀 스파클링 와인? 이 느낌이 더 나네요.
뭔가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맛 같아요.
예.
스파클링 막걸리라서 왠지 그 막사, 막걸리 사이다 뭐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고 마셨는데, 확실히 이제 인공이 아닌 천연 이제 스파클링 뭐 탄산이라서 그런지 인공적인 단맛 이런 게 거의 없어가지고.
음.
왜 콜라나 사이다 먹으면 탄산이 목을 탁 치잖아요.
음.
그런 게 없이 목을 싹 감싸면서 탄산감이 느껴져요. 고르게. 단맛이 없다 보니까 상큼하다 보니까 고기보다는 해산물 쪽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원래 막걸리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그 막걸리 특유의 약간 달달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게 생각하는 막걸리랑은 조금 다르다고 느낄 것 같기는 해요.
음. 막걸리가 살짝 요구르트 느낌이라면 얘는 당 없는 요거트 같은 느낌?
플레인 요거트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음.